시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허자매 TV의 허윤
하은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.
빠밤.
<coughs> 얘는 밀크맛.
얘는 반반, 얘는 다크.
한번 먹어볼까요?
일단 밀크만 까보자. 나 밀크 좋아해.
아빠의 목소리입니다.
맞아요. 할머니, 할머니도 좀 말해보세요.
껍데기는 <laughs> 이렇게.
응.
괜찮아.
괜찮아요. 두바이 초콜릿 저는 처음 봐요.
따다다다다. 일단 겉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저는 처음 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.
뜯어볼까요?
그런데 잠깐만요. 제 손 크기랑 비슷하네요.
자, 손 펴보세요. 짜잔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진짜 기대된다.
포장이 3개나 되어 있어요.
제 언니가 베개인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요.
할머니의 웃음소리. <laughs>
이게 저의 아이고.
이거 좀 잡아봐. 이렇게 됐다.
잘했어. 대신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야 됩니다. 이거 구하기 힘든 두바이 초콜릿입니다.
하나, 둘, 셋.
우와. 한번 먹어볼게요. 저 먼저.
맛이 어떤가요?
우와. 초콜릿 맛이 나면서 크런키한 맛이 나요.
한번 저도 먹어볼게요.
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고
왠지 모르게 비주얼은 맛없을 것 같지만 맛있는 느낌.
맞아요.
그러면 이제 다크를 한번 봐야죠. 밀크.
다큰 다음에 하면 안 될까?
오케이.
또 다시 할게요.
그러면은 허자매 TV
빠빠이.
응.
TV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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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허자매 TV TV. 안녕.
안녕.